처음은 아무것도 몰랐지. 어허, 없는 걸. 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. 미쳐가. 이거 찍어야겠다. 사람들 안 찍네. 어디로 가야 하죠? 아칸타라 갈까? 우리 아칸타라 가자. 어디? 파 파파파파파파파. 미쳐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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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가는 사람들 많네. 어허. 가봤다 용구경 못하면 그냥 다른 사당 찾으러 가겠습니다. 이 시간이 너무 금방 지나가서. 호수 가라고요? 그래. 이무기 호수. 이무기 호수. 여기가 시작인가? <laughs> 아이고 얘들아, 나 괴롭히지 마라. 아! 음, 두려운 걸. 어허. 무기 해제하고. 아. 아! 아! 아, 난 이게 이상한, 아, 응, 아. 그렇구나. 아, 이게 지금 되고 있는 거네, 그쵸? 나는 이거 스킬 쓰지는 줄 알았어. 아, 응. 이, 오케이. 이해했어. 아, 오케이. 이해했어요, 이해했어요. 낙타 실수 기억하지? 기억하나? <laughs> 어허. 태우는 것 같다. 저 낙엽 같은 게 많은 거 보니까 불꽃을 전하여.
외로움과 싸워야 했어.
저도 이겨도 결국 혼잔데
뭘까나? 절로 가야 되는데 문이 닫혀있는 것 같아요. 그쵸? 이게 뭔가 내려가는 건가? 어? 안 타네? 어허. 어? 저 안에. 어? 설마 이거 아니? 근데 이게 그렇게 무거울 리가 없잖아. 어, 정말요? 이게 그, 어, 참. <laughs> 이게 무게가 된단 말이야? 너무 신기하네. 핫! 어림도 없지. 어허. 원래 이게 피지컬이 떨어진대요, 나이 먹으면. 그래서 이제 막 게임 같은 프로게이머도 어린 친구들이 많이 하잖아. 축구도 그렇고. 맞죠. 아, 어, 이거 왜 자꾸 떨어지는 거야? 이거 말도 안 되는. 아니. 어허. 아, 너무 쉽게 깼다. 이게 쉬운 퍼즐도 있고 어려운 퍼즐도 있는데 이거는 쉬웠네. 였다! 이렇게 사당을 네 개 깨면 목숨을 하나 바꿀 수 있어요. 그래서 내 하트가 하나 늘어날 수 있어. 어허. 아, 많이 들어서 진짜. 아, 그래? <laughs> 어머니가 많이 들으셨다고요? 몇 살인 거야? 이거 알림이 요 사당이 주변에 있다는 알림이에요. 그래서 빨랑 찾아야 돼. 시끄럽거든, 노래 들으면. 아, 또 무슨 엄마예요. 저 결혼도 안 했고 남자친구도 없고 미혼, 아이, 자녀도 없습니다, 여러분. 무슨 조세호도 아니고 맨날 일일 무슨 일, 일 해명하고 앉아있어. 아우, 진짜 나 좀 냅둬. 어허. 쌀밥. 야, 진짜 내 발음 완전 무시하네. 아니, 저 자 발음 잘해요. 저 약간 흘려서 발음해서 그렇지 발음 잘해요.
블루베리 스무디. 이거 뭐 블루베리 스무디 뭐 이렇게 할까봐 그래요? 아니 저 그렇게 안 해요. 아, 어이가 없네. 어허. 아, 이 노래는 알아. 이 노래랑 폴킴 노래 한 두세 개 더 알아.
널 생각나게 해. 우리 걷던 이 길 위에 흘러나오던
폴킴. 이 님들 귀가 문제가 있어. 난 발음. 어허. 후폭풍. 어허. 희성 노래. 손톱달. 손톱달이라고. 얘들아. 톱달. 손톱달. 이거 님들 발음해도 똑같아요. 이거. 어, 국어의 그, 어? 어이? 어허. 이거 어디서 나오던데? 그 폭포 막 여기 이런 데서 나오던데? 여기 맞나? 여기 우라, 우라이트호. 여기 맞죠? 여기서 나, 나오는 거 본 거 같아. 폭포! 폭포! 이그 시원한 옷이 있어. 어허.
사랑했던 사람아,
허니 많이 보고 싶어.
그 누구의 가슴에서도
음. 어허. 님들 노래 잘 부르세요? 저는 솔직히 잘 부르는 편 아니라서. 안 들릴걸 잘. 다이나믹 마이크라. 어허.
여기 어디 여기? 아! 노래 너무 노래 너무 못했다. 왜 그러고 사냐. 빨리. 어허, 조졌네. 괜찮아. 머리가 기억하고 있으니 나중에 다시 할 수 있을 거예요. 괜찮아요. 아, 죄송해요. <laughs> 죄송해요. 님들 예쁜 말만 들어야 되는데 자꾸 못된 말 해서 너무 미안해요. 저한테 물들까봐 걱정돼요. 미안합니다. 죄송해요. 앞으로 나쁜 말은 이제 최대한 자제하도록 할게요. 미안해요. <laughs> 땅땅땅땅. 어허. 내일은 좀 늦게 와요. 그래서 어 제가 따로 공지를 하겠습니다. 그 공지 그 트위 아 트위터에 올리지만 못 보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트위치 채널 밑에 채널 피드가 있거든요. 그거 보시면 됩니다. 모바일은 그냥 제 채널 들어오셔서 프로필 보시면 아마 될 거예요. 네, 오늘 방송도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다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저는 노래 끝나면 갈게요. 잘 자. 오키 꿀 안녕. 뽀뽀. 음, 잘 자요. 안녕. 감사합니다.
좋을지 몰라서 이렇게라도 들려주고 싶었어. 고마워.
내가 바로 오키, 너희들 똑똑히. 어.